현재 다섯 시 사십 분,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지금 인천대교를 지나고 있습니다. 어, 현재 시각 여섯 시 사십 분 인천공항 일 터미널에 도착했습니다. 어, 이제 마닐라로 가기 위해서 수속을 다 마쳤고, 음, 필리핀은 뭐 처음 가네요. 그래서 일단 간만에 만나는 우리 아타나시오 패밀리 선물도 좀 준비를 하고, 필리핀 마닐라 해외 출장인데 소감 한마디.
필리핀은 뭐 예전에 한번 가봐가지고 뭐 마닐라는 처음인데 비즈니스로 가는 거니까 어, 업무를 열심히 하고 오는 것을 목적으로 두고 열심히 다녀오겠습니다.
아, 필리핀 마닐라 공항에 도착했습니다. 아, 멋으로 선글라스를 꼈어요. <laughs> 여기도 공항이 아담하네. 심사 좀 까다롭게 당해갖고 이제 먼저 나가고, 아, 이제 일행을 만나겠어요. 네. 오, 더워. 날씨가 덥네. 음, 완전 한국하고 날씨가 다르네요. 예. 아, 날씨가 무척 덥네요. 예. 잘 안 들릴 것 같은데. 예, 필리핀 소감 한마디.
대표님 정장을 입고 오라 해가지고 더 죽겠습니다.
나 시킨 적이 없는데. <laughs> 먼저 이제 대학 인원들을 보내고, 어, 저희는 그래 이동하겠습니다. 어, 엔씨에스티에 이제 도착했습니다. 아우, 날씨가 그냥 끝내주네요. 예. 일단 학생들 많이 있고 뒤에 나무가 너무 멋있어서, 어, 배경으로 좀 찍고 있습니다. 어, 제 뒤, 뒤쪽으로 보이는 게 이제 학교 본부인 것 같아요. 간만에 이제 엠머스 총장하고 그 아타나시오 어, 그 패밀리도 좀 만나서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학생들 모여서 있고, 예, 저는 학교, 저쪽에 학교 본부인 것 같아요. 가서 우리 오랜만에 엠머스 총장하고 식구들 좀 만나겠습니다.
필리핀 시간으로 여덟 시, 한국 시간으로 아홉 시가 된 시간입니다. 어제 학교에서 조인식, 엠오유식하고, 어, 학생 설명회 마치고 이제 아침 호텔에서 일어나서 식사 전입니다. 오늘 일정은 일단, 어, 오전에는 아마 이제 그 nurse school 가서 그 NCST 총장 엠머슨 총장하고, 어, 요양보호사 관련돼서, 어, 돌봄 인력 관련돼서 좀 사업 협의를 좀 하게 될 것 같고, 오후에는 실제 학교를 둘러보고 또 학생들을 만나보는 시간을 가질 것 같습니다. 어, 진행되는 사항들은 어, 영상에도 담을 수 있도록 하고요. 필리핀은 상당히 덥네요. 어, 한국은 아직도 음, 출발할 때는 좀 추웠는데 이제 따뜻해지겠죠. 어, 영상들 좀 남기면서 활동들 공, 어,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Nursing Training Center에 왔습니다. 일단 여기서, 어, 교육 모델에 대한 논의를 하고, 에, 또 학교로 이동을 할 것 같아요. 영상으로, 어, 다시 남기겠습니다. 여기 보니까 여기는 아예 caregiver 관련돼서 프로그램이랑 인허가를 받은, 예, 예, 자, 예, 예, 허가증에 대한 진열입니다.
자, 해외 송출, 송출도 하고 교육도 하고 다 찍으세요.
예, 예.
이런 것들이 필요하니까.
그렇죠.
Promise.
어, 저는 지금, 어, 엠머슨, 어, 아타나시오 가문에서 운영하고 있는, 어, 사우스 시티, 예, 병원에 와 있고요. 병원 둘러보려고 왔습니다. 병원 시설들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
어, 병원 견학 다 끝났고요. 네, 학교와 연계돼서 이제 학생들도 이쪽에 취업을 시키고 실습도 할 수 있는 구조를 좀 만들었어요. 아마 이제 어, 한국에서도 비슷한 구조로 어, 교육할 수 있는 어떤 그 교육 프로그램 그 교환도 좀 가능할 것 같고요. 협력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아, 점심을 위해서 지금 아울렛에 왔습니다. 예, 뒤에 보이는 건 불고기 브라더스. 예, <laughs> 전체적 매장 한번 둘러볼까요? 어, 음식점이 많아요. 티지아이 프라이데이스도 있고 친숙한 식당들이 많습니다. 좀 여기는 고급 식당들이어서 아마 조금 이제 중산층 이상들이 오는 데겠죠. 네. 어, 점심 먹고 다시 영상 남기겠습니다. 어, NCST 제이 캠퍼스 짓는 곳에 와 있습니다. 일단 한번 둘러볼까요? 전체적으로 이렇게. 아, 나무 보세요. 나무 대단하죠? 네. 전경을 넣고 일단 건물 동이 신축으로 다 올리고 있어요. 한번 내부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여기, 여기서, 여기서 헬스케어, caregiver를 여기서 한다는 거야. 어, 예, 여기서 할 거예요. 지, 어, 예. 지는 거니까. 예, 예, 지, 예, 준비하는 중이에요. 시설 투자한 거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. 뭐 국비 지원 없이 스스로 어, 재정 지원해서 어, 만들고 있는데 어, 앞으로 준비하고 있는 어떤 교육 모델들, 또 제주한라대하고 연결해서 진행하는 사업들 또 아주 좀 희망적으로 좀 봤고 어, 앞으로 진행되는 사항들은 다시 영상으로 어, 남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삼 일차 음, 오늘 마지막 일정이고요. 호텔에서 체크아웃하고 어, 이동 준비 중에 있습니다. 뒤에 그 예술 작품이 약간 한반도 비슷해요. 호텔에서 이제 마무리하고 이동하겠습니다.
어, 필리핀 모든 일정 마치고 이제 공항에 왔습니다. 새벽 한 시 비행기인데 일단, 어, 한국 시간으로 새벽 두 시가 되겠죠. 이제 졸리네요. 피곤하고. 일단 모든 성과들이 잘 결론이 나서 일단 한국에 돌아가서 좀 메이드 하는데 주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또 자세한 사항들은 추가적으로 영상을 남기고, 어, 특이한 사항들은 또 공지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한국에서 다시 만나요. 어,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. 아이고, 피곤하네요. 일단 날씨는 조금 선선하네요. 낮 되면 봄날이 완연할 것 같고, 일단, 어, 성과가 좋습니다. 어, 이십육 년에 이제, 어, 정상적으로 많은 인원이 들어올 수 있는 일단 구조는 완료가 됐고요. 이제 프로그램을 위한 준비들을 좀 같이 협력해서 해야 될 것 같아요. 어, 진행되는 사항들은 다시 영상으로 남기겠습니다.